우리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질문 드립니다. 자, 쉬다, 휴식을 취하다.
Take a rest.
좋습니다. 돈을 벌다.
Make money.
어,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뭔가를 요리하다.
Cook something.
매일 운동하다.
Exercise every day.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
나의 일정을 조정하다, 변화시키다.
Change my schedule.
그렇죠. 여기 우리 예전에 맨 처음에 했던 거 그래죠. 그죠? 음. 자, 오늘이 뭐죠? 오늘?
Today.
내일, 어제,
Tomorrow. Yesterday.
그저께.
The day before yesterday. Two days ago.
좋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내일 모레.
Two days later.
다르게 표현하면
The day after tomorrow.
아침에,
In the morning.
오케이. 오후에.
In the afternoon.
자, 나는 저녁에 거기에 갈 것입니다.
I'm gonna go there in the evening.
그렇죠. In the evening. 자, 밤에, 밤에.
At night.
자, 오늘 밤에,
Tonight.
어젯밤에,
Last night.
내일 밤에,
Tomorrow night.
오늘 아침에,
This morning.
오늘 오후에,
This afternoon.
오늘 저녁에.
This evening.
좋습니다. As long as 배웠죠. As long as 주어 서술어 해석이 있어요. 그죠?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한, 누구누구가 뭐뭐 하기만 한다면.
음. 그렇죠? 좋습니다. 자, good as long as it's fun. Good.
좋아.
응.
그것이 재밌기만 하다면.
어, 좋습니다. 내가 알기론, 내가 알기론 그는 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 해요.
As I know, 내가 알기론, he wanna become a teacher.
그렇죠? 음.
He wanna become a teacher.
그렇죠? He wants죠. He wants.
아, he wants become a teacher.
예. 내가 너한테 말했다시피 그는 우리에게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말했다시피.
예.
As I told you, he lied to me.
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있는 중이에요.
아, he is lying to us. 진행형이니까.
어, 좋습니다. My grandmother passed away two years ago.
나의 할머니는 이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음. Can I just look around your home?
내가 그냥 너의 집 좀 둘러봐도 될까요?
그, 좋습니다. I like red color. Why my girlfriend hates it.
아, 나는 빨간색을 좋아합니다. 나의 여, 반면에 나의 여자친구는 빨간색을 싫어합니다.
그렇죠. Even though 부사적 접속사 뜻이 뭐죠?
뭐뭐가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좋습니다. Even if나.
비록 뭐뭐 누구누구가 뭐뭐 한다 할지라도,
그렇죠. Carry out이 뭐죠? Carry out.
실행하다, 이행하다.
그렇죠. He asked me why I am learning English now.
그가 나에게 왜 지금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Why do you ask me that?
당신은 왜 나에게 그것을 묻는 거죠?
그렇죠. I don't wanna answer, answer your question.
나는 너의 질문에 답하고 싶지 않아.
좋습니다. 묻다, 질문하다가 뭐죠? 묻다, 질문하다.
Ask,
어디 어디에 지원하다, 무엇 무엇을 신청하다.
apply for,
그렇죠? Apply for a visa.
비자를 신청하다.
My hobby is to listen to music.
나의 취미는 음악을 듣는 것입니다.
I need something to drink.
나는 마실 만한 뭔가가 필요합니다.
I went to 종로 yesterday to meet my friend.
나는 나의 친구를 만나러, 만나기 위하여 종로에 갔었, 어제 종로에 갔었습니다.
그렇죠?
나는 어제 나의 친구를 만나기 위하여 종로에 갔었습니다.
음. I know a good place to take pictures.
나는 사진을 찍을 만한 좋은 장소를 안, 압니다.
음. I bought this book for you.
나는 이 책을 너를 위해 샀어.
I put it on the table. I put it on the table.
나는 그것을 테이블 위에 두었다.
It is related to this. It is related to this.
그것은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I didn't accept his proposal.
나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Accept. 그렇죠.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그죠? Did he show you his house?
그가 당신에게 그의 집을 보여주었습니까?
그렇죠. 누가 너에게 이 책을 주었니?
Who gave you this book?
누가 너에게 그것을 말해 주었니?
Who told you that?
좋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어렵죠?
이거 답하려고 하루에 적어도 세 번 이상은 무조건 읽어요. 네. 아, 그러면 이 정도 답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laughs> 지난 시간에 뭐 최선을 다하다 배웠는데 기억나세요?
Do my best. Do one's best.
음, do one's best. 오늘 배울 동사는 동의하다, 찬성하다. 한국분이면 많이 아시죠? 동의하다가 뭐죠?
Agree?
Agree. 자, 나 동의해. 이러면 그냥 I agree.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죠? 어, 반대하다란 말이 있기는 있어요.
I agree. I don't agree.
I don't agree 해도 돼요. 그죠? 근데 disagree, 자, disagree, 예, disagree.
Disagree.
반대하다, 찬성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D I S
S, A G R E E.
A G R E.
예.
Agree 앞에 D I S가 붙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agree라는 단어는 이제 동의하다, 찬성하다, 어떤 의견이나 어떤 계획 같은데 찬성하다, 동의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뒤에 어떤 목적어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가 있는데, 당신한테 동의하다, 뭐 당신의 의견에 동의하다 이러면 이제 agree with를 붙여서 써야 돼요. Agree with you 뭐 이라든가 agree with your opinion 이런 식으로.
음, agree with.
그렇죠, 그렇죠.
우리말로 굳이 해석하자면
당신과 함께 동의한다, 뭐뭐와 함께.
그럼 말하듯이 하면 당신에게 동의한다?
아, 그렇죠. 뭐 의역을 하면 당신의 말과 함께, 당신의 계획과 함께 동의한다. 뭐 이런 개념이 됩니다.
네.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뭐 당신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언제 with가 붙고 언제 with가 안 붙는지가 좀 헷갈릴 것 같아요.
아, 뒤에 이제 뭐가 없으면 그냥 agree만 쓰고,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면 이제 with를 붙이는 거예요.
네.
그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번 동사라고 해갖고 뒤에 전치사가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동사들이 있어요.
아, 그럼 agree 다음에 다른 단어가 있으면 무조건 with가 붙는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냥 너 동의하냐? 이러면 yes, I agree 이러면 뒤에 말이 필요 없잖아요. 나 동의해 이러면 되는데, 근데 너 내 말에 동의하냐?
네. 네.
이래 되면 do you agree with me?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너 나의 의견에 동의하냐 하면 do you agree with my opinion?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걸 문법적으로 설명하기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Agree란 동사를 생각할 때 agree with와 함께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어.
Agree, agree with.
오케이. 동의하지 않는다 이러면 우리 김 제자님 얘기한 것처럼 I don't agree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I don't agree.
음, 또 반대말로 I disagree 이렇게 말하면 나는 반대한다.
아, 부정문으로 말을 해도 되지만 그냥 disagree라고 한 단어로만 얘기해도 반대한다.
어, 한 단어로 말하면, 예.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는 동의한다.
I agree.
너 동의하니?
Do you agree?
그렇죠? 너 내 말에 동의해?
Do you agree with my speak? My
<laughs> 내 말, 뭐 my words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그냥 do you agree with me? 예, 이러면 내가 하는 것에 동의하느냐.
네. 네. 굳이 말을 넣는다면은
My words 해도 되고 뭐 my opinion 이렇게 해도 되고 좀 세밀하게 하면 내 말에 동의했는데 그게 뭐 계획이라면 my plan 이렇게 쓰면 되고 나의 말이라면 my words 이렇게 써도 되고 do you agree with me?
아, do you agree?
이러면 나한테 동의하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포용이 되는 거예요.
음,
아니야, 나 동의하지 않아.
I don't dis, 아, I disagree.
부정문으로 쓰면 그렇죠?
I don't agree.
No, 아니야. 나 네 말에 동의하지 않아. 자, 네 말에 동의하지 않아.
I don't agree with you.
그렇죠? 너의 계획에 동의하지 않아.
I don't agree with your plan.
그렇죠? 자, 난 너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
I don't agree with your opinion.
자, 이렇게 해서 agree라는 동사를 배웠습니다. 그죠?
네.
disagree도 알아두시면 좋고 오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t gives us light.